안녕하세요, Electrochem입니다. 오늘도 테슬라와 테슬라 FSD Beta 후기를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정말 연일 놀라움의 연속이고요. 근데 저는 로보택시를 기대하는 게 아닙니다. 완전 자율주행을 기대하지 않고 엄청나게 끝내주는 주행 보조로 생각하기 때문에 제가 이런 반응을 보이는 걸 수도 있습니다. 들어왔던 그런 컴플렉스에서 정말 이게 거의 한 4, 5차선 되는 정말 중간에 그 애매한 yellow line이 있는 걸 대낮에 나가는 이런 영상을 보면요. 잘 나갑니다. 물론 제가 어제도 얘기했지만 그저께도 얘기했지만 acceleration이라는, 그러니까 decision making에 문제가 있다라는 거를 AI 특성을 어느 정도 이해했기 때문에 핸들이 아닌 좀 주저주저 할 때는 가스 페달을 밟는다든지 그런 정도는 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브레이크는 밟진 않았고요. 브레이크 밟으면 disengagement가 되니까요. 이걸 그냥 아무렇지 않게 쭉 가게 되는, 저 차들이 줄줄이 서 있지 않습니까? 저 roundabout에서 우회전을 해야 되는데 이걸 끼어 들어가더라고요. 정말 놀라웠습니다. 쓰면 쓸수록 정말 감탄을 금치 못했고요. 이런 roundabout에서도 차가 저렇게 많이 갈 때 이제 좀 주저주저하는 면이 있거든요. 그때 제가 슬쩍 이제 떠미는 거죠. 가라고 빨리. 그러면 잘 꺾어서 갑니다. 역시 두 번째 roundabout에서도 차가 없으니까 제가 그냥 떠밀었거든요. 쭉 떠미니까 그냥 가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여러 roundabout에서 다 똑같습니다. 약간 눈치를 많이 보더라고요. 보수적으로. 그럴 때마다 가스 페달을 한 번씩만 쳐줬습니다. 그랬더니 아주 그냥 smooth하게 가서 이 많은, 왜 이렇게 roundabout이 많은지, 왜 이렇게 도로를 설계했는지 잘 모르겠는데, 중간에 여기서 좀 핸들을 살짝 어디로 갈지 차선을 삐끗하더라고요. 좀 약간 좀 불안불안한 면도 조금은 있지만 이런 것들을 무사히 넘기고 하이웨이를 타서 이제 merge를 잘 했습니다. 전반적으로 좀 부드럽지는 않았죠. 그렇지만 완수를 못한 것도 아니기 때문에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저도 FSD 베타를 어떻게 이제 handling 하는지를 알게 된 거죠. 얘가 어느 정도 수준까지를 요 며칠간 돌아다니면서 잘 파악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 식으로 쓰게 되면 정말 끝내주고요. 쓰면 쓸수록 놀람과 감탄을 금치 못하는 데다가, 경쟁사랑 5년이 아니라 이거 더 벌어진 것 같은데, 새로우면서도 다른 자동차 회사들이 좀 걱정도 되고 여기에 진짜 대변혁이 오겠구나, 이런 미래의 맛을 미리 맛볼 수 있는 게 참 감사하고 즐거운 일이고요. 다들 테슬라와 구독자님 덕분인 것 같습니다. 다들 모두 감사드리고, 요즘은 너무 늘 이게 차를 모는 게 참 테슬라를 몬 지 꽤 됐죠, 저. 근데 이렇게 차가 매번 만질 때마다 새로운 경험을 준다라는 게 너무 너무너무 대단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충분히 이해하고 쓰니까 차를 어느 정도 믿고, 나는 이제 앞으로 교통사고를 당할까? 좀 이런 자만 좀 위험하죠. 근데 그러니까 확실히 그런 자만심을 가지면 안 되는데 벌써 이게 이런 게 문제죠. 잘 쓰면 정말 어제도 얘기했듯이 최고의 검이죠. 그러니까 이런 거 특성을 알고 이거에 이렇게 적응되지 않고 쓰면은 교통사고는 정말 영원히 빠이빠이일 것 같은데, 점점 점점 이렇게 시스템에 의존하게 되면은 결국 방심하다가 교통사고가 나겠죠. 그 정도로 너무 잘합니다. 그리고 진짜 경쟁사들은 <laughs> 심각합니다. 제가 리비안의 그런 대형 SUV가 저 크기에 주행거리며 가격을 생각해서 관심을 가졌었는데 마음이 싹 사라졌습니다. 그냥 모델 X를 돈을 <laughs> 모아서 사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진짜 듭니다. 근데 지금 주문해도 내년에 못 받고 내후년에 받기 때문에 저도 미치겠죠. 일단 모델 S부터 받고 좀 생각을 이번에 해보긴 해야겠습니다. 근데 베타를 미리 맛본 입장으로서는 테슬라 말고는 다른 차를 저는 솔직히 타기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앞으로 한 5년간은 그냥 이 브랜드에 종속되다시피 할 것 같습니다. 자, 이렇듯 좀 이게 특성을 이해하고 타야 되는데 이렇게 모르고 운전을 하게 되면은 어제 얘기했듯이 영상도 제가 보여드렸습니다. 영상 안 보여줬다 그러는데 이미 어제 영상을 이미 다 이제 어느 정도 참고해서 다 이제 알려드렸고요. 근데 이 재미난 기사가 났는데 이런 거 같긴 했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어제 그래도 CNN의 입장을 좀 수용한 것은 우리의 기준이 로보택시에 있다라는 것도 일반인들 기준이 그렇다는 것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저는 그냥 CNN 얘기를 그냥 한 겁니다. 그리고 너무 테슬라를 찬양하는 것 같아서 좀 비판적인 입장을 취하고자. 근데 의심은 했었죠. 왜냐면 제가 써보니까 이건 뭐 상상을 초월하거든요.
예, 이 CNN 기자가 FSD 베타를 받은 게 아니죠. 지금 FSD 베타를 받은 거를 빌려다가 타고 이제 첫 반응이 이렇다라는 거죠. 그게 이제 다 드러났는데, 거기다가 일론 머스크가 뭐라고 또 얘기했냐면은, 야, 이거 기사가 이거 드라이버가 저거 받기도 전에 한 거 같은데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미 CNN은 결과를 이미 자기가 하고 싶은 얘기를 픽스해 놓고 나중에 형식상으로 해서 이걸 거의 약간 짜맞춘 느낌? 일론 머스크도 그렇다고 지금 의심하고 있죠. 좀 약간. 저도 그렇긴 합니다. 이 정도일까? 근데 어느 정도 저도 수긍하는 면이 완벽하지 않다라고 초반에 이미 제가 얘기를 했습니다. 저는 로보택시에 대해서 좀 비판적인 입장이기 때문에, 근데 거길 가고 있는 거죠. 근데 주행 보조에 있어서는 아예 경쟁사가 <laughs> 한 10년 안에 따라오면 다행인 것 같은데, 이건 완전히, 예, 이건 <laughs> 뭐라고 참. 예, 심지어 이제 이 CNN 기자의 어제 영상을 보고 아카데미 어워드를 줘야 된다. 예, 좀 과장된 것 같긴 한데, 예, 그래도 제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제 다시 한번 얘기한 건, 예, 우리가 기준이 로보택시라는 걸 저는 알고 있기 때문에, 예, 그래서 수용을 한 겁니다. 굉장히 어제 기사는 의심이 많이 스럽다. 그러니까 처음에 제가 다시 돌아와서 얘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한 3, 4일만 운전을 매일 해보면은, 아, 이번 버전은 어느 정도라는 게 딱 감이 잡힙니다. 그리고 거기에 이제 맞춰서 이렇게 서로 뭔가 호흡을 맞춰가는, 옛날에 어렸을 때 재미나게 본 사이버 포뮬러도 생각나는데, 인간과 AI의 조화가 좀 생각나는 현재 FSD 베타가 딱 그 수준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차와 이렇게 정말 대화하는 느낌도 들고, 요즘 예, 이 베타는 사실 제 스스로, 그러니까 자기 만족이라고 해야 되나, 이게 너무 높습니다 지금. 그래서 이게 이런 상태에서 <laughs> 유튜브를 만들면 예, 객관성이 떨어질 텐데, 아무튼, 예, 저는 요즘 운전을 너무 편히 하고 있고요. 더 장거리를 떠서, 야, 이러다가 이거는 올해는 5만 마일 이상, 아니 그쵸, 이제 내년에는 5만 마일 이상 뛰는 거 아니야? 이제 플로리다도 더 가는 거고. 와, 운전을요, 지금 운전 강도가 저번에 제가 한 4분의 1로 줄었다 그랬는데 FSD 베타 덕분에 한 10분의 1로 줄은 것 같습니다. 고속도로에서도 좀 더 부드러운 것 같고, 특히 이제 시내 주행 때도 오토파일럿을 할 수 있는데, 신호등을 읽게 만들면은 어제 얘기했듯이 그걸 자꾸 팬텀 브레이크 같이 밟는다 그러는데 그런 것들이 훨씬 더 부드럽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렇게 보여드리는 제 영상에 대해서, 그러니까 모든 하이웨이에서 미국에서 내비게이터 오토파일럿이 다 먹지 않습니다. 생뚱맞게 램프 나가다가 쓰는 경우도 많고요. 이쁘게 나가는 구간이 있죠. 그런 것들이 이제 유튜브에 많이 돌아다니는데 다 그런 건 아닌데, 그 FSD 베타를 쓰게 되면요, 그 나가면서 그 커버가 안 되는 부분이 FSD 베타가 kick in해서 치고 들어옵니다. 그러면서 부드럽게 넘어가기 때문에 하이웨이에서는 이보다 더 부드럽기가 끼어드는 거나 이런 것들. 근데 물론 이제 도시에 가면 좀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합니다. merging 할 때 약간 불안한 모습이 보여서 이게 외곽이거나 차가 별로 없으면은 차가 좀 있어도 하는데 뭐 저 워낙 맨하탄은 뭐 차가 넘쳐나니까 그러니까 부산이나 이런 데는 쉽지 않을 거라는 거는 여전히 똑같고요. 그렇지만 차가 적으면은 FSD 베타와 없는 거의 차이는 굉장히 큽니다. 그런 신호등도 미리 그러니까 좀 조심해서 밟는 그런 현상도 없고 그 부드러움이 훨씬 더 낫습니다. 아, 그리고 베타로 업데이트된 건지 이번 버전이 그런 건지 일단 오토파일럿이 이제 90마일이 아니라 이제 80마일 이상은 못 갑니다. 80마일에서 픽스 됐고요. 그리고 대낮에 보니까 훨씬 더 제가 딴짓을 하는지 안 하는지를 더 감시를 잘하는 것 같습니다. 이건 어떻게 영상이 좀 표현하기가 어려운데, 휴대폰을 본다라든지 슬쩍슬쩍 딴 거를 못합니다. 그러니까 그러면 안 되죠. 운전 중에 정말 위험한데 사실 많은 분들이 그렇게 하죠. 정말 위험한데 그런 것들을 더 못하게 더 감시를 더 잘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밤에는 그게 좀 떨어지는 것 같고요. 낮에는 잘 보이니까 그 차 안에 있는 카메라로 저를 좀 더 잘 보는 것 같고 밤에는 잘 못 보는 것 같긴 합니다. 아, 그리고 이 일론 머스크 트윗을 보면은 진짜 이게 깜짝깜짝 놀라는데 다른 분이 뭐라 그랬냐면은 지금 날씨가 안 좋을 때도 라인을 읽는 것 같다라는 거죠. 근데 이거는 뭐 다른 분들 오토파일럿 영상 보면 날씨 안 좋고 비 오거나 눈이 와도 악천후인데도 인식하는 경우가 있죠. 근데 인식 너무 안 좋으면 못 인식합니다. 그건 제가 예전 영상에 눈보라 칠 때 그때 구독자분들이 이제 몇천 명이셨을 때 제가 올린 적이 있는데, 인식 못합니다. 아예 길에 선이 안 보이면. 근데 웬만한 건 이제 인식한다 그랬는데 거기 답글이 정말 놀라웠던 게요. 이거를 트레이닝해서 그 카메라에 photon을 당연히 actual photon을 카운트 해가지고 트레이닝을 해가지고 악천후에서도 어느 정도 정보를 뽑아내서 이걸 갈 수 있게 한다라는 거. 그걸 지금 트레이닝하고 있다라는 거죠. 악천후에 대비하는. 근데 현재는 기후가 안 좋다라든지 요즘 밤에 많이 춥죠. 아침이라든지. 그래서 출근할 때 카메라에 이런 뭐 서리라든지 뭐가 껴서 안 보이면은 FSD 베타는 뭐 안 된다라든지 오토파일럿은 되는데 베타가 제한된다라든지 이런 메시지가 뜨긴 합니다. 근데 이런 것까지 트레이닝해서 야, 그럼 라이다가 왜 필요하지? 이거 actual photon을 카운트 할 정도면은 라이다도 사람들이 많이 오해하고 있는데 날씨 안 좋으면 라이다도 별로입니다. 그래서 정말 놀라웠고요. 그러니까 완벽한 건 아닌데 과연 경쟁이 있냐라는 거죠. 아, 진짜 이 회사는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뒤에 얘기할 그런 정치적인 거나 다른 문제들, 회사의 내홍 이런 것들, 그러니까 자멸하지 않는 한은 기술적으로는 더 이상의 비교는 의미가 없는 것 같습니다. 예. 다른 <laughs> 회사들이 참 이따 정치적인 얘기를 하면서 그것도 충분히 유추할 수 있는데요. 그걸 넘어가기 전에 한국분의 트윗에 일론 머스크가 특별히 답을 했더라고요. 저 몰랐는데 한국에서 앱에 뭔가 이렇게 다운이 됐던, 그러니까 앱이 잘 작동하지 않는다든지 차에 접속이 안 됐던 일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여기는 그런 일이 없었거든요, 미국에서. 근데 일론 머스크가 <laughs> 그것의 답이 무슨 이게 AI입니까? 컴퓨터입니까? 이게 checking하면서 점점점점, 예, 무슨 컴퓨터가 답변하듯이. 예, 요즘 일론 머스크 트윗이 <laughs> 옛날 같지 않습니다. 옛날에 그런 생짜와 raw한 느낌이 사라졌습니다. 좀 정제화되고, 예, 좀 뭔가 이렇게 고객에게 다 대응하는, 뭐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예, 그런 느낌이 드는, 그러면서 좀 트래픽이 좀 조절이 잘못된 것 같다라는 거죠. 그리고 사과도 했습니다. Apology, <laughs> 예, 사과도 했습니다. 예, 깜짝 놀랐고요. 그리고 이런 일은 다시 일어나지 않게 하겠다고 하는, 야, 이게 전형적인 고객 대응 모습. 일론 머스크가 맞는지 이거 AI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고요. 근데 아무튼 특별히 한국분 트윗에 이렇게 답글을 했다라는 게 재밌었고요. 자, 이제는 정부 얘기입니다. 아, 예, 바이든 대통령이 얼마 전에 연설을 했죠. 이제 GM에 이제 앞으로 전기차를 가야 되고 뭐 뻔한 거죠. 이제 포드나 GM의 이런 자동차의 뭐 미래, 뭐 이게 미국의 뭐 밝은 이런 거 다 이제 뭐 잘 해보자, 뭐 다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근데 이제 많이 아쉬운 거는 뭐 중국과의 경쟁을 논하고 뭐 이러면서 사실 전기차 지금 앞서 얘기했듯이 전기차 탑은 테슬라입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향후 꽤 오랜 시간은 예, 테슬라가 할 겁니다. 뭐 이제는 예, 너무 저 베타를 받은 입장에서 이거 해보니까 너무 자명해가지고 예, 뭐 어떻게 뭐, 예, 이건 참 좋은데 말을 하기가 쉽지가 않네요. 이게, 예. 근데 바이든 대통령은 예, 정작 자국에 어마무시하게 좋은 예? 전기차 회사가 있고 앞으로 세상을 씹어먹고 정말 이건 뭐 이보다 더 좋을 수가 있나 현재 이런 상황에서. 근데 그 회사를 논하지 않고 GM과 포드의 편을, 그 이유도 제가 누누이 얘기를 했죠. UAW가 자기를 뽑았다. 그 연설도 있었죠. 뭐 이해는 하는데 이게 참 그래도 현실을 직시해야 되지 않을까. 대통령인데 그거보다 저보다 훨씬 더 잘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참 모두가 이런 뭔가 게임화되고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만 모든 사람이 참 쫓는 좀 그런 모습은 좀 안타깝다. 도대체 이러면 트럼프와 뭐가 다른지. 그렇죠. 그냥 개인의 이익을 위해서 모든 사람들이. 그러니까 대통령이라면 뭔가 포용의 자세나 팩트에 기반한 걸 좀 얘기해 줬으면 좋겠는데 자기 표밭이 지금 현재 swing vote를 UAW가 쥐고 있기 때문에 너무 UAW만 참 그래야 재선을 하니깐요. 근데 지금 인기도로는 재선도 쉽지 않을 것 같은데 한치 앞을 못 보는 지금 다음 대선인데 중간 선거도 난리가 났죠. 지금 중간 선거부터 챙겨야 될 것 같은데 이런 상황들이 너무 아쉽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일론 머스크도 최근 트윗에 아니 그렇다고 테슬라가 종업원이 없습니까? 거기 employee들 많은 미국인들이 거기 일을 하고 있죠. 근데 이거를 무시하는, 그러니까 역으로 얘기하면은 테슬라가 하는 혁신이나 이런 것들이 얼마나 위협적인지 대통령조차도 언급하기가 어렵다라는 거죠. 그렇게 했다가는 더 큰 표밭을 잃어버리기 때문에 포드나 GM의 그런 큰 표밭을 날려버리기 때문에 뻔히 자국에서 엄청나게 좋은 회사가 있음에도 이건 뭐 홍길동이 아버지를 아버지라고 못 부르는 뭐 그런 거라고 해야 되나요? 그러니까 앞뒤가 안 맞는 참 요즘 돌아가는 상황을 보면은 미국 정치도 다 사람 사는 게 다 비슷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옛날 미국 대통령들은 그러지 않았던 것 같은데 뭐 역시 누가 되든 크게 달라지는 건 없습니다. 트럼프든 바이든이든 모든 현재 대통령은 뭔가 대의나 이런 거보다는 지금 현재 다들 자기가 재선을 하냐 못하냐가 최우선 과제인 것 같습니다. 그냥 이념이고 모든 뭐 정책 노선이고 간에 그냥 다음에 내가 할 수 있냐 없냐가 현재 그 발언이라든지 하는 정책들, 뭐 하는 제스처, 행동 모든 게 다 내가 다음에 하냐 못하냐에 귀결되는 것 같습니다. 뿐만 아니라 뭐 이런 얘기도 있더라고요. 요즘 버니가 그 일론 머스크를 엄청 때리죠. 근데 그러시면서 버니 <laughs> 보잉한테 좀 돈을 받으셨더라고요. 미국은 합법적으로 로비가 가능한 나라이기 때문에 뭐 이래저래 옛날에 강연하고 모 정치인들 미국에서 아니면은 말도 안 되는 책팔이로 돈을 엄청 받으신 것도 있는데 그렇습니다. 그래서 참 수상하다. 굉장히 수상하지만 참 현재 미국의 이런 정치 상황이 이렇게 돌아가서 이게 가장 큰 적이라는 거죠. 아마 좀 이런 혁신을 하고 나서 테슬라도 뭔가 마케팅 팀이라든지 뭐 일론 머스크 성향에 맞지 않겠지만 정치적인 로비라든지, 그러니까 저 CNN도 저런 일을 하고 뭐 광고 수익이 지금 전혀 뭐 지출하고 있지 않은 기업이다 보니까 매사 매스미디어한테 이렇게 공격당하고 정치인들 하나 이제 쳐다보지 않고, 근데 현실은 지금 그렇진 않죠. 제가 좀 빠른 걸 수도 있습니다. FSD 베타에 지금 충격을 먹어서 너무 돌아가는 사정이 이걸 보면은 너무 안타깝다라는 말밖에 할 말이 없는 것 같긴 합니다. 그러면서 이 트윗이 참 들어왔는데요. 18일자 트윗에 이걸 보면은 처음에 많은 대형 회사들이, 많은 기존의 자동차 회사들이 전기차를 때려쳤습니다. 한다 한다 말만 하고. 그거 저도 수십 번 얘기했죠. 진짜 지겹도록 얘기했죠. 작년, 재작년부터. 그래서 제가 테슬라로 넘어가게 됐다고. 원래 내연기관을 그렇게 좋아하던 사람이 기다리다 지쳐서 넘어간 건데, 그런 얘기가 이런 트윗에 나오고, 많은 사람들이 테슬라가 어떤 government의 뭐 EV credit을 기대한다라든지, 근데 사실 제가 볼 땐 그거 없어도 테슬라는 지금 이미 넘사벽인데, 근데 그런 것들을 많이 언급하지만 이미 못 받고 있죠. 못 받고 있는데도 엄청난 성장을 하고 있고, 뭐 개정안이면 받을 확률이 높지만 좋겠죠. 근데 그게 없어도 이 회사가 가는 데는, 예. 지금 일론 머스크도 밝히지 There are no EV incentive, nor did we expect that. 뭐 없고 현재 없죠. 그리고 기대도 안 한다. 예, 기대하지 않아도 잘할 거라는 거죠. 근데 이제 여전히 가솔린 가격은 정말 super cheap, super cheap인지 모르겠는데 더 올라갔다가는 바이든 대통령 인기가 진짜 저세상으로 갈 것 같은데, 그런 것들을 기대하지 않고 하여튼 그 행보는 예, 저도 인정합니다. 물론 일론 머스크의 개인적 이익과 이걸 멋있게 포장하기 위해서 화성이라는 얘기를 했다고 저는 전에 얘기했듯이 그런 쪽으로 해석하지만, 예, 맞습니다. 딱히 그걸 뭘 친환경 흐름인 거는 아마 일론 머스크도 알았겠지만 지금 현 상황은 뭐 그걸 딱히 기대하거나 그러지 않아도 충분히 이 회사는 그걸 대비하고도 남습니다. 예, 그런 거는 이미 여기 이제 증명했고 저도 그건 동의를 하기 때문에 예, 안타깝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어느 정도 좀 순수한 면도 보이는데 참 요즘 돌아가는 정치적 상황은 테슬라를 그쵸 챙기지 못하죠. 챙겼다가는 이해는 합니다. 예, 참 안타깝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또 이제 기존 언론들의 이제 반대 의견들도 몇 개 얘기를 하면, 예, 어떻게든 밸런스를 맞춰보고자. 뭐 근데 사실 이게 개인적 마음은 그러거나 말거나, 처음 얘기했듯이 저는 계속 테슬라를 현재로서는 탈 것 같습니다. 이제 컨슈머 리포트가 테슬라에 대한 어떤 이제 퀄리티가 안 좋다, 푸어 스코어. 뭐 당연하죠. 뭐 단차나 마감이 안 맞으니까요. 뭐 이해합니다. 뭐 그러든지 <laughs> 말든지. 예, 왜냐면 1등이 렉서스거든요. 뭐 렉서스는 참 지겹도록 1등을 하는데 뭐 렉서스 차 잘 만들죠. 예, 근데 베타를 맛본 현재 입장으로서 차를 바라보는 어떤 관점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이게 주행이 날 보조할 수 있는지, 그리고 얼마나 날 편하게 장거리를 가는지가 중요한 거지, 그리고 사고가 얼마 안 나게 해주는지, 과연 뭐 단차가 좋고 안 좋고가 글쎄요. 엔진 오일도 안 갈고 내구성은 뭐 그냥 보기에 조금 안 좋은 거지, 뭐 내구성은 제가 볼 때 기존 내연기관보다도 훨씬 난 것 같은데, 예. 하여튼 컨슈머 리포트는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도 테슬라 FSD 베타와 테슬라 이야기들로 찾아뵙겠습니다.